어?
깨를 좀, 아, 아, 어, 아, 아, 아,
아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! 무릎 안 꿇어?
아, 아.
무릎 꿇어.
씨발!
씨발. 대문 쳤냐? 대문 쳤냐고.
아, 미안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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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아파.
네가 나한테 손 걸었잖아, 걸었잖아. 어.
아,
너무 나한테 손 집했지?
아, 살려줘.
어, 무릎 꿇으랬지.
아, 꿇었잖아.
무릎 안 꿇어? 오, 사. 자, 이제 아홉 번 머리 조아려.
아, 그거, 아, 그거 싫어.
아니, 일어서? 알았어, 그럼 전 세 번만 하자. 알았어, 그러면 일단 무릎 꿇어.
아, 개 아파. 아, 무릎을 못 꿇어.
빨리 꿇어, 일단.
아, 못 꿇는다고!
못 꿇어?
<laughs> 아니야.
못 꿇어?
꿇을게, 꿇을게, 꿇을게.
어, 일단 이거 내려놔. 내려놔.
아, 뭐.
이거 베개 내려놓으라고, 베개.
아, 베개만 해줘. 아, 너 나 찌를 거잖아. 개 아프다고!
내 말에 복종하면 안 찔어.
어.
어, 내려놔.
뭐.
내려놓으라고. 어, 어, 무릎 꿇어, 이제.
아, 한쪽만 여기 아파, 진짜.
그래. 다, 아, 이 동영상 찍어놔. 찍은다. 찍는 중이야.
찍고 있어.
정태님은, 정태님은 숭배해야 할 하느님 같은 존재입니다. 삼창.
정태님은 아, 저 까먹었어.
큰 소리로 안 해?
까먹었어.
뭐?
까먹었어. 까, 아, 잠깐만.
까먹어!
아, 아, 아니야.
까먹냐고. 까먹어?
아, 진짜 까먹었다고.
자, 정태님은 숭배해야 할 하느님 같은 존재입니다.
아, 어.
삼창.
정태님은 숭배해야 할 하느님 같은 존재입니다.
어. 어.
정태님은 숭배해야 할 <laughs> 하나님 같은 존재입니다.
어.
정태님은 숭배해야 할 하나님 같은 존재입니다.
끝.
아, 가위 내려놔. 아, 아파.
못 믿어.
아, 아프다고.
이거만 찍어.
<laughs> 하시지 말래. 큰 가위.
아, 진짜.